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 새해 첫날입니다. 오늘 촬영한 선수핑 기지 내 보도블록 영상 및 판다 유치원 이 점 이 호점 뒤에 있는 옹벽 영상입니다. 보시면 보도블록이 생각보다 잘 깔린 듯 싶어요. 예, 저 멀리 설산에 눈도 보이고요. 음, 우리 푸바오 방사장에는 아시다시피 이제 치아치아오라는 새 친구가 왔고, 타이산 자리에도 치아올이라는 친구가 새로 왔습니다. 이게 지금 판다 유치원 이 호점 뒤에 있는 옹벽이 생-, 생긴 건데요. 주로 제가 여기 앉아서 좀 초밥하다 쉬던 곳인데 이렇게 옹벽이 생겼습니다. 생각보다 높아요. 예, 벽돌을 쌓아놨고요. 왜 생겼는지 사실 알 것 같긴 해요. 예, 여러분도 말 안 해도 아, 아실 것 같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립니다.